난 이거 같은데? 마지막 표정이 그 열받은 표정이었어.
딘딘이 얘기했던 것처럼 표정을 살렸잖아. 그러면 이걸로 유추하게 하기 위해서 표정을 살린 거야.
아, 꺾었구나.
여기서. 무슨 말인지 알지?
아, 트릭을 썼다고?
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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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오, 오늘 아주 속도가 빠릅니다.
아, 뺏겼다.
아니면 왜?
잠깐만, 안젤리나 이거야?
아, 젤리나 가요, 젤리나?
안젤리나 말대로 가?
저거 그냥 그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계자 팀은 4번, 그리고 비관계자 팀은 큰 고민 없이 3번을 택했습니다.
일단 확실한 것은 3번 아니에요.
왜 아니죠?
너무 그게 뭐가 좀 상상력이 없어요.
3번은 아니야. 너무 뻔해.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자꾸 솔비가 이랬으면 하는 생각을 버리라니까요. 자, 솔비는. 자, 솔비는. 자, 솔비는.
아, 뭐, 솔비 남편 오셨네.
아니, 자, 이봐요. 솔비는 이미 답을 얘기해주고 문제를 냈어요. 앞에서 친구가 낙서 같아라고 했을 때 솔비가 뭐라고 했어요? 아이들의 말을 긍정적으로 받아줬어요. 자, 그렇다면 나는 이게 바다라고 생각해라고 했을 때는 두 가지를 동시에 느낄 수 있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 솔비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죠.
이게 맞는 말이긴 한데 결정적인 부분 느낌표 2개 있어요.
네네.
나는 하늘처럼 느껴져! 느낌표 2개예요. 하나 아니에요. 좀 화나면서 이제 했다는 얘기니까 애들한테 화내면서 이게 안 했을 거예요.
그렇지.
아니, 여러분 지금 슬리피 씨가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거든요. 세 분 말씀 들으면서.
아니, 1번 같아가지고.
아.
제가 저 말을 들었어요. 오빠가 해봐. 오빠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그러니까 나도 솔직히 1번 같기는 해요. 만약에 우리였으면 당연히 그랬지. 그 오빠가 해봐. 어.
자, 토론 끝에 관계자 팀은 4번을 선택하셨고요. 비관계자 팀은 3번을 선택하셨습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이거 하늘 같지 않아요.
자, 과연
바다 같아요. 바다 같아요.
과연 그녀는?
나는 하늘로 느껴져.
바다 같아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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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비야.
나는 하늘처럼, 나는 하늘처럼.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비관계자 팀 두 문제 연속 성공.
사실 3번 하려 그랬는데 너무 빨랐어요.
3번. 3번. 진짜 3번.
오케이.
아, 뺏겼다.
머리를 써서 이걸 내리게 해야 돼.
했어.
그러려고
하려 그랬어.
아, 그래?
아니, 그러려면은 4번을 들면 안 되지.
We are K-pop Mnet.